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느끼님과 함께 이인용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야, 준비. 아직, 아직, 아직. 준비 시작. 우리, 우리 게임, 우리, 우리 월드.
다이아검 주세요.
네버랜드 미라클 키스 상상으로 만날 때 줄게.
뭐야, 다이아검 줘.
네버랜드. 네버랜드.
좀만 기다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트름. 네버랜드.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헤이, 저 여기 있어요, 여기! 빨리 주세요. 다이아검. 주세요, 다이아검.
일로 와.
때릴 거잖아!
안 때려, 일로 와. 야! 왜 때려, 똥아?
응?
어, 야! 똥. 다이아다. 다이아. 아, 레벨 있다. 아, 빛나다.
다이아는 다 캐야 돼.
열일곱 개, 열일곱 개.
뭐라고요?
열일곱 개. 나나나나. 네버랜드. 라라라라. 어, 다이아를 다 써버려.
다이아가 스물, 또 다이아 열여덟 개.
너 왜? 어, 나 하나 없나? 왜 없지? 난 열일곱 개였는데.
어. 음, 다행히 다이아검 만들었다.
아, 철로 하고 있어. <laughs>
쌍쌍이도 랄랄랄랄랄. 뭐야, 뭐야, 뭐야! 세이브. 밤으로 해주세요. 에?
네?
밤.
왜요? 우와, 야!
응, 세이브. 세이브하게 밤.
맘이야, 지금. 야! 상자. 아, 난 저 이제. 왜 모자 안 만드세요?
아까.
왜 모자랑, 모자랑 그거 안 만드세요?
응.
네, 우상색. 다 다영하니?
아니요, 피 하나도 안 달아.
예.
님, 나무 있어요?
왔다! 예.
저 나무 좀요. 작업대 좀 만들어주세요.
왜요?
제발요, 저 좀.
싫어.
이거는.
예. 만들어준다고! 아, 저 죽겠어요! 니 안 만들어. 줘. 님 때문에.
빨리 밤, 밤, 밤! 세이브 됐어, 세이브 됐어.
됐다.
야야야, 나무 작업대 좀 만들어줘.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당신이 저쪽으로 가는 겁니다. 아, 씨땡! 네, 여러분, 갑자기 욕하고 싶어집니다, 여러분. 와, 네, 여러분. 이거밖에 쓸 수 없, 아! 이거밖에 쓸 수 없습니다. 왜 불을 썼지? 이거밖에 써서, 쓸 수 없습니다. 네.
뭐 써? 야.
즐겨찾기. 정지됨으로. 네, 여기에, 이렇게 쭉 이거 누르고, 달려! 그리고 여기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죠?
어, 여기 상자 안 열린데? 상자 뭐야?
아, 그 베드락이에요.
이라기라도 하게
옛날에 그 승원했던 것처럼 저 합니다. 베낀 거 절대 아니에요. 예.
준비, 스타트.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아닙니다.
뭐야? 야! 저 밑으로 가, 동아. 준비, 시작.
와!
오케이, 네.
수고하세요.
저의 승리입니다. 옛날엔 저희 형한테 졌었는데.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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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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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나보다 왜 방어, 방어가 왜 꽉 찼냐? 어?
내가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어, 왜 안 입냐?
보자. 네, 네, 여러분. 동아. 네, 여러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마지막엔 이렇게 해야죠.
폭죽? 폭죽, 폭죽!
죽이 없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젠 바이.